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이정훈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한테 충고를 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장개석이 되지 마라. 무슨 얘기냐? 이 차 국공합작을 했다가 결국은 대륙을 놓치고 대륙이 공산화되고 대만으로 쫓겨 들어온 장개석이 되지 말라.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동훈 씨는 제가 봤을 때 안보 문제, 국제정치를 많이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협상에 대해서 많이 집착을 하는데 협상을 착각하지 마라. 그 설명을 국공합작하고 캠프 데이비드 협정을 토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적개심은 분명히 한동훈 씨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특별한 잡범이란 걸 인식해야 됩니다. 검사로서 수사권을 갖고 있을 때 이재명을 수사하지 못했어요. 음, 정확하게 말하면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재명을 잡아넣지 못하게 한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그건 그가 국민의당 대표가 돼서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자칫하면 모택동한테 엎어치기 당한 장개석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아, 굉장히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국회 인사청문회 과방위에서 열렸죠. 최민희 씨가 위원장이지. 최민희라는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 겁니다. 이진숙 엠비씨 기자 출신 분이 방통위원장 후보로 청문회에 왔는데 아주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증인선서 딱 하고 나서 그 증인선서문을 위원장에 제출하죠. 제출하고 그냥 돌아서니까 이진숙을 불렀죠. 저기요, 이진숙 내정자. 그러니까 돌아서던 이진숙 씨가 다가오니까 제가 인사하려고 했는데 인사를 안 하고 돌아서니 뻘쭘하지 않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오라고 합니다. 이진숙 후보자가 가니까 저와 싸우려고 하시면 안 된다. <laughs> 안 됩니다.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아주 그 여자끼리의 치열한 신경전이 벌어진 거죠. 민주당은 무조건 이진숙 위원장 되면 탄핵시킵니다. 이 엠비씨를 지키기 위한 민주당의 의지는요, 상상 이상으로 강합니다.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할 겁니다. 지금 이거를 벌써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방통위원장 내보내서 전부 다 소멸시켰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또 국힘당 처지에서는 참 어리석은 작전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육이오 전쟁 초기에 그 채병덕 씨가 총참모장이었죠, 육군에. 그는 전날 전쟁이 일어난 날 육군에 간 낙성식 때문에 술을 많이 먹었다가 대취한 상태에서 전쟁이 났다는 소식을 들었죠. 그래서 당시 서울에는 수도 사단이 있었고 이쪽에 서울 북쪽에는 일 사단, 강원도 쪽에 육 사단 뭐 등등이 있었습니다. 이게 일 사단이 무너지고 수도 사단 무너지고 육 사단 무너지고 저 동쪽에 있는 팔 사단도 결론적으로 무너지죠. 그러니까 대구의 삼 사단, 광주의 오 사단, 충청도의 이 사단인가? 그런 사단들을 후방에 있는 걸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군사작전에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게 축차 투입하면 안 됩니다. 축차 투입 금지의 원칙. 이미 전선이 무너지고 있는데 그 전선을 곧 틀어막겠다고 후방에 있는 부대를 불러서 거기 집어넣으면요, 전선이 붕괴됐기 때문에 작전이 안 됩니다. 투입된 부대는 불이 활활 났을 때 그 불을 끄겠다고 나무 짝대기 집어넣고 휘젓다 보면 나무 짝대기에 오히려 불이 붙고 나무 짝대기 타버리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소방관들도요, 불이 나면은, 산불이 나면은 산불은 다 나무로, 나무를 태우는 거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불난 데에서 뒤로 쫙 빼갖고 거기서 나무는 제거하지 못하더라도 산림 산불 특공대가 들어가서 밑에 있는 낙엽을 다 제거합니다. 낙엽이 불이 잘 붙으니까. 산불 차단선을 치는 거예요. 불이 넘어지도록 딱 이렇게 낙엽하고 잡목들을 제거해서 큰 나무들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렇게 선을 쳐놓은 다음에 이 소방 헬기들이 가서 저수지에 물을 떠갖고 물을 융단 폭격하면서 그렇게 끄는 겁니다. 이 전선이 무너졌을 때는요, 축차 투입하는 게 아니라 뒤로 쭉 물러나서 거기다 새로운 방어선을 딱 치는 겁니다. 이 사단, 삼 사단, 오 사단을 한강이면 한강, 수원이면 수원에 딱 쳐놓고 축차 투입 하나 하는 거예요. 새로운 방어선을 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채병덕 씨가 몰랐기 때문에 거의 전멸을 하죠. 그 다음에 한강이 수도가 함락되고 난 다음에 한강 방어선에서 김홍일 장군, 이 장개석 군대에서 별을 달았던 장개석, 그 김홍일 장군이 이 패자명들을 몰아서 한강 방어선을 칩니다. 그때 좀 방어작전이 성공하죠. 근데 그것도 뚫리고, 그 다음에 미군들이 오면서 금강 방어선이 또 뚫리고, 낙동강 방어선에서 쭉쭉 뒤로 빼갖고 방어선을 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낙동강 방어선에서 버티면서 역전의 빌미를 잡았습니다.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걸 보게 되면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 아까운 사람 다 전사시키고 방통위 장악 못합니다. 이거는요, 이렇게 합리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민주당은 너무 많은 의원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지금 이게 선거 전이었으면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선거식이었기 때문에 국민의 대표라고 하면서 막 몰아붙이는데, 아, 이거 축차 투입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런데 최민희는 이진숙한테 아주 심리전을 걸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성환 의원은 이진숙 후보자가 얼굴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지운 적이 있죠.
뭐 성형수술을 했다는 야료인데 얼른 지웠습니다. 다 심리전입니다. 멀쩡한 사람 이준석을 바보로 만드는 거죠. 이게 민주당 수법입니다. 인민군 수법하고 다 별로 다르지 않아요. 오늘 국힘당 한동훈 대표가 서울현충원 참배하면서 기자들을 만나서 국민과 함께 미래로 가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민심을 강조하면서 계속 국민을 얘기하는데 이 굉장히 허당이에요, 허당. 몇 달 만에 국회로 돌아왔다. 더 경청하고 더 설명하고 더 설득해서 국민의 마음을 얻고 국민과 함께 미래로 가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더 경청하고 더 설명하고 더 설득? 이거 웃기는 소리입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요. 이럴 시간이 없다고. 결과적으로 국민께 더 잘 봉사할 수 있는 정당, 경청하고 설득하고 미래로 가는 정당을 만들기 위해 우리 당에 계신 많은 분들과 일하겠다. 이거 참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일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대통령은 굉장히 급해서 엠비씨 문제가 정리가 안 되니까 방통위원장 아까운 사람 세 명을 전사시키는 축차 투입, 바보 같은 작전을 할 정도로 급합니다. 지금 국힘당이 이번에 당대표가 결정됐으면 국힘당은 철저한 방어선을 쳐서 일단 <laughs> 승리하는 게 아니라 뭘 막아내야 되는데 지금 뭐 특검법부터 뭐 쏟아지는 게 많잖아요. 근데 언제 국민을, 국민 얘기를 듣고 설득하고 마음을 얻고 이럴 시간이 없다고. 지금 대통령을 축차 투입하고 있을 정도로 다급하다니까. 저는 한동훈 씨가 좀 나이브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삼자 추천 특검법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 해보세요. 해봐야 지금 민주당이 자기 마음대로 특검법을 만듭니다. 어떻게 되느냐? 특검을 하자는 건 동의한 거지 라고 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특검법에다 삼자 특검 몇 개 도항 넣어서 밀어붙일 겁니다. 특검법에 반대한다고 싸워도 빨려 들어갈 판인데 삼자 특검법을 하겠다 이렇게 밝히는 거는요, 민주당한테 길 열어주는 겁니다. 제가 계속 아까 제목에서 밝혔듯이 대한민국의 장개석, 국공합작을 한 장개석이 되지 말라. 한동훈 경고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협상은 어떻게 하느냐? 협상은요, 정치에서는 협상은 없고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국제정치에서는 있습니다. 이스라엘하고 이집트가 굉장히 오랫동안 싸워온 나라예요. 주로 이스라엘이 이겼지만 그렇다고 이집트가 항복한 적도 없고, 그 이스라엘과 이집트가 지금은 서로 평화조약을 맺고 싸우지 않고 지냅니다. 그렇게 된 계기가 캠프 데이비드 협정인데, 이 캠프 데이비드 협정을 누가 만들었는가 하면은 미국이 만들어줍니다. 카터 정부 때 겁니다. 한 몇 년을 끌면서 두 나라의 대통령과 수상을 끌고 와서 계속 협상하라 협상하라고 하면서, 그때 협상하라고 하게 되면 서로가 요구하는 게 많잖아요. 그 중에 같은 거 그건 일단 합의하는 거야. 다른 건 합의 못하는 건 뒤로 빼는 겁니다. 합의하고 그 다음 또 만나서 또 내놔봐봐. 합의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계속 마지막에 남은 거는 바터에서 결정하는데 마지막에 남은 것도 서로가 양보 안 하죠. 그때 누가 힘을 쓰느냐. 강력한 나라가 미국이 최강이잖아요. 너 이거 받고 너 이거 받고 이렇게 해야 중재가 되는 겁니다. 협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도록 미국이 꽉 압력을 넣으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주 적대적인 나라 간의 평화조약은 이렇게 맺습니다. 또 하나가 지금 가자에서 싸움이 붙긴 했지만은 그거는 팔레스타인 하마스 애들이 이스라엘 공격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거기에 대한 응전으로 지금 사건이 커진 거죠. 근데 그 전에 이 팔레스타인하고 이집, 이스라엘하고 분리시켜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요르단강 서안 지구하고 가자 지구에서 이렇게 장벽을 치고 니리끼리 자치해 산다. 이스라엘은 얘네한테 자치권을 준다. 이런 거는 그게 아이고 스톡홀름이었는가? 하여간 뭐 그것도 미국이 중재해서 미국이 이스라엘하고 이집트의 평화협정 맺고 난 다음에 다시 팔레스타인하고 이집트의 협상, 저 이스라엘의 협상을 파기한 겁니다. 그것도요, 미국이 강력한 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 협상이라고 하는 거는요, 둘이 만나고 협상, 여러분들 부부싸움 많이 해보셨고 형제싸움, 자매싸움 해보셨죠. 둘이 탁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한 잔 먹고 그때는 합의하지. 일주일 삼 일도 안 가 또 싸울걸? 근데 형제가 싸웠는데 아버지가 세! 아버지가 탁 들어와서 그냥 이 새끼들 막 이러고 하면은 낑낑거리고 못 싸우잖아요. 이게 국제정치입니다. 이 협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는요, 강력한 중재자가 있을 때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가자 전쟁에서 이집트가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간에 중재를 하겠다는데 아무도 안 들어요. 중재도 안 됩니다. 유에이도 뭐 중재하겠다, 뭐 사우디도 하겠다 그러는데 콧방귀도 안 낍니다. 그 중재도 안 됩니다. 우리 문재인 정권이 아주 웃겼던 게 미국하고 북한 간에 중재를 하겠다는데 중재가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이 남북한을 중재하면 가능하지. 지금 한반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랜 정전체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건 뭐예요? 미국이 유엔을 통해서 개입하니까 가능한 거지. 지금 한국 정치를 보게 되면 국회의 삼분의 이 정도를 민주당 세력들이 먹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먹었으면 개헌도 할 수 있을 만큼 의석이 많은데 이런 정당하고 백석 간신히 넘는 국힘당이 협상을 하면은 민주당이 들어줄 것 같아요? 거기에 누가 중재자, 아주 센 중재자가 있으면은 너희 같은 의견은 요건 합의된 거야. 다른 것 중에, 다른 것 중에 각자 또 의견 별도로 내봐, 내봐 해서 이렇게 추려줄 만한 중재자가 있냐고요. 두 아들이 뭐라 그럴까? 중학생 형하고 초등학교 일 학년 동생하고 싸우는데 그거는 아버지가 중재할 수 있겠지. 그러나 벌써 대학생 아들이다 그러면 중재 못하죠. 아버지의 힘이 딸리니까. 지금 국회에는요, 그런 아버지가 없다고. 국민의힘은 초등학생이고 얘네들 민주당은 중학생이야. 규모가. 얻어 터지기만 할 뿐이지. 지금 순진하게 국민의 말을 듣고 경청하고 국민들의 움직여서 협상을 하겠다? 이거는 개소리입니다. 정말 나이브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 때 그렇게 당하고도 모른단 말입니까, 한동훈? 지금 미국에서 해리스가 민주당 후보로 이제 옹립이 돼 가니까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죠. 미국에도. 좋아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러니까 이제 해리스한테 굉장히 기대를 거는 한국 사람들도 많아요. 한국에서도 트럼프 싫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은 많아요. 근데 이 보수 세력을 결집할 만한 바이든 같은 사람이 있는 건 더 싫은 거지. 근데 한동훈이 나오니까 기대를 해서 한동훈한테 잘하자 이렇게 하는데 똑같이 미국도 해리스가 잘할 거다. 해리스도 검사 출신이에요. 근데 해리스의 그 능력으로 글쎄 거기도 검사 출신이 대통령이 되려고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굉장히 의문점을 표현합니다. 중국의 예를 들을게요. 아, 중국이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그때가 신해년입니다. 돼지띠 해죠. 그때 청나라를 무너뜨립니다. 손문이 무너뜨리죠. 신해혁명. 그리고 대총통에 취임을 안 해요. 이 굉장히 이 친구가 약한 친구야. 순한, 선한 친구라고, 손문이. <laughs> 그래서 누구를 채우는가 하면은 원나라 때 아주 고관대작이었고 아주 스물몇 살 때 조선에 와서 고종을 갖고 놀았던 원세개를 대총통에 앉힙니다. 원세개가 손문을 힘이 세니까 밀어낸 거지. 그리고 나서 이게 십일 년인데 십오 년에 홍헌제재라는 걸 발표해요. 홍, 넓을 홍, 헌법할 때 헌, 그 다음에 황제할 때 제, 제도할 때 제자. 영어로 하면 Declaration of Empire of China. 중국 제국을 선포합니다. 다시 청나라라고 하는 제국이 무너졌죠. 신해혁명으로. 근데 삼 년 만에 이 대총통이 된 원세개가 자기가 황제가 되겠다면서 중화 제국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반발합니다. 일부 세력들도 이제 야 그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호법전쟁이 일어나요. 호법이 뭔가 하면은 이제 손문이 그때 보니까 <clears throat> 서양 국가들은 다 봉건체제, 군주제를 없애고 공화정으로 해서 전 세계로 나가서 식민지를 넓히고 중국도 막 영국이 와서 잡아먹고 어? 홍콩 지역을 힘이 세더라. 우리도 공화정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공화정으로 갈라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임시약법이란 걸 만들어요. 그게 뭔가 하면 임시정부의 헌법이라고 보시면 약법이 약칭 헌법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임시헌법.
근데 이제 이런 법이 있음에도 무시하고 홍원 제재를 만들어서 중화제국을 만들어버리죠. 그러니까 손문을 지지했던 세력들이 호국전쟁을 일으킵니다. National Protection War 영어로는. 뭔가 하면은 이 중화민국이 돼야 되지 중화제국은 안 된다고 하면서 이제 내전을 일으키죠. 이 내전에서 결론적으로 원세개가 집니다. 그래서 제정을 취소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 친구는 나중에 오줌 못 누는 병에 걸려서 뭐 죽어버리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다시 이 약법 체제, 아까 약법이 임시약법, 헌법 체제로 공화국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위안스카이의 중화제국은 일단 무너뜨렸는데 이천십, 천구백십칠 년에 장훈복벽 사건이 일어나요. 제가 이제 그 전에 광복절 의미를 생각해서 광복은 원래 수복에서 왔다. 수복을 이쁘게 표현하기 위해서 광복이라고 그랬는데 이 수복은 원래 되찾는 거잖아요. 빼앗긴 나라를 되찾는 거. 근데 빼앗긴 왕위를, 군주제를 되찾는 거는 복벽이라고 그럽니다. 복벽. 천구백십칠 년 장훈 복벽은 중국의 군벌인 장훈이라는 자가 신해혁명으로 멸망한 청나라를 부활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Last Emperor에 나오는 부의를 다시 황제로 복위하는 거죠. 이 장훈 복벽은 십일 일 만에 실패로 끝납니다. 이 복벽을 진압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안휘성의 군벌인 단기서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중국 근대사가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중국 근대사를 알면 우리의 운명도 예측할 수 있어요. 이때쯤은 중국은요, 청나라 말기가 되게 되면 이제 안휘성에서는 단기서, 그 다음에 아까 장훈복벽을 한 친구도 군벌이거든요. 각 지역에 사병같이 거느린 세력들이 힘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장훈복벽을 마-, 막아내죠. 이걸 이제 호법전쟁이라고도 합니다. Constitutional Protection War. 아까는 호국전쟁은 중화민국을 제-, 지키는 전쟁이고 이번에는 임시약법, 약법을 지키는 그런 걸 하게 되죠. 장훈복벽을 물어냅니다. 그래서 호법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호법전쟁을 치르고 난 다음에 이 군벌들이 힘이 있으니까 손문이 중화민국 만든 사람을 밀어냅니다. 밀어내요. 그 군벌들이 득세하게 되죠. 이럴 때쯤에 이제 천구백십칠 년 중국, 러시아에서 레닌이 이끄는 세력들이 소비에트 공화국을 만들죠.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공산혁명을 만듭니다. 그걸 본 중국의 이 젊은이들이 자기들도 그걸 중국을 하자면서 중화혁명당을 만들었다가 중국 국민당을 만들었다가 이게 중국 공산당으로 가게 되죠. 이런 공산당 세력에 대해서 이 손문은요, 좋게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은 용공하게 되면 공산주의를 용인하는 거를 아주 나쁜 말로 보는데, 용공이라는 단어는 손문이 썼던 단어예요. 그리고 연소, 소련과 연대하자.
뭐 이런 말을 쓰면서 이 공산 세력하고 호법전쟁으로 밀려났던 손문이 손을 잡으면서 일 차 국공합작을 하죠. 그런데 이게 공산주의 세력은요, 요거를 통일전선 전술이라고 그래요. 이게 뭔가 하면 자기들이 미약할 때는 뭐라도 자기랑 조금이라도 걸치는 세력이 있으면 다 연계해서 같은 편으로 일단 만들어요. 근데 능력과 거기서 주도권을 잡아서 걔네들을 부하로 만들고 끌고 나오는 거죠. 그 징기스칸이 세계를 지배하게 된 방법이, 징기스칸이 뭐 대단합니까? 요만한 부록의 부족장이죠. 근데 옆 부족하고 딱 뭐 해서 같이 한 다음에 공동의 이익이 있으면 같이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기가 리더가 되는 겁니다. 또 리더가 돼. 이렇게 해서 쫙 하면서 전국을, 전 세계를 말아먹은 거죠. 이게 통일전선 전술이에요. 이런 식으로 공산당이 자꾸 커가니까 자꾸 이제 공산 세력이 자기네 지향, 목표를 드러내니까 갈등이 생기면서 깨집니다. 이러면서 공산 세력은 굉장히 커지죠. 일 차 국공합작이 붕괴되고 난 다음에 공산당 세력들이 남창에서 혁명위원회 만들어서 소비에트 공화국 만들려고 이제 폭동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손문에 이어서 이 그때 국민당에서 강력한 세력이 장개석이었는데, 장개석이가 이제 집권하면서 군벌들을 짓누르고, 손문은 아주 나이브한 사람이지. 자기가 이제 공산 세력을 토벌하기 시작합니다. 초공작전, 그래서 공산 세력을 막 토벌을 합니다. 이때쯤에 모택동은요, 중화 소비에트 공화국을 선포했어요. 이 소비에트 공화국이 네 개가 모여서 만든, 그중에 하나 없어지게 돼요. 세 개가, 세 개라고 해도 좋고, 네 개라고 해도 좋고. 이게 처음 만드는 게 소련이에요. 소비에트 공화국 연합이라서 소, 소비에트 연합, 소련 줄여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더 많은 나라 들어서 열다섯 개 소비에트 공화국이 들어오는 건데, 중국도 이때 들어갔으면 소련이 됐겠지. 마오도 결국은 중화 소비에트 공화국을 만들었던 겁니다. 근데 이거를 초공작전으로 장개석이 박살내니까 이들이 어디로 도망가느냐? 섬서성으로 도망가는 겁니다. 그게 그 중심지가 연안이라는 거예요. 연안으로 도망가는 거죠. 연안을 도망가는 걸 저는 대도주라고 보는데, 그, 자, 그 자들은 공산주의 사람은 그걸 장거리 원정, 대장정이라고 그러죠. 거기서 숨어 있다가 이때 이제 만주 쪽의 군벌이 장학량인데, 장학량이 또 헷가닥 해갖고 성안에 왔던 장개석을 위협합니다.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서 그렇지. 그래서 야, 공산당과 연합해가지고 지금 중, 일본이 우리를 치고 있으니 일본하고 싸우라고 압력을 넣습니다. 거기에 이제 장개석이 굴복하면서 이 차 국공합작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국공합작하고 난 다음에 장개석 군대는 일본하고 싸우고 계속 싸우는데, 사실은 모택동이 이끄는 저 군대는요, 연안에서 별짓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일본이 항복하니까 그때 쏟아져 나와가지고 장개석 군대를 밀어내고, 장개석은 장학량의 협박에 속아가지고 국공합작을 했다가 일본을 밀어내, 미국도 어떻게 밀어냈죠. 자기 힘으로 한 거 아니고 일본이 항복하니까 한 게 된 건데, 수복을 하는 순간 다 뺏기게 됐고 대만으로 쫓겨나간 겁니다.
장개석도 소문만큼이나 어리석었던 거죠. 지금 제가 한동훈 씨가 자칫하면 장개석이 될 수 있다. 장개석은 그래도 중국 대륙을 다 석권까지라도 해봤지만 지금 국힘은 아주 작은 정당이에요. 근데 힘도 없는데 뭐하러 지금 이재명하고 협상을 해서 제삼자 특검법을 만들겠다. 자꾸 빌미를 줘. 그러면 그자들은 통일전선 전술로 나오고 최민희처럼 이진숙 협박하듯이 귀에다 대고 나랑 싸우자는 거야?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겁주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탄핵시키고. 축차 투입하면 다 죽습니다. 지금요, 김건희 여사 문제를 그나마 서울중앙지검이 정리를 좀 했죠. 그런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창수 중앙지검장 불러 야단을 치고 또 대검 감찰부를 동원해서 조사시키니까 이 수사팀이 반발하고 있죠. 이원석 씨는 법불아귀라 그랬습니다. 법은 아니불, 아짜는 아첨하다 할 때 아참이다. 아첨하지 않는다. 귀, 귀한 놈한테 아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귀한 사람이니까 거기다 아첨하지 않는 게 법불아귀라는 뜻이겠지. 근데 사실은 이원석이 이끄는 검찰은요, 이재명 수사에 소극적이었고 문재인, 김정숙은 수사도 안 했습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는 법아귀를 하고 있었던 게 이원석의 검찰입니다. 그런, 그런데 지금 법불아귀란 말을 떠들면서 김건희 여사를 제삼의 장소에서 조사했다고 수사관들을 조사한다고 하니까 이 수사관들은, 이 수사검사들은 그럼 나는 법 아귀, 나는 내가 한 법은 대통령한테 아부하는 그런 거였냐? 나 사표내겠다고 이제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서울중앙지검의 수사팀은 와야 되죠. 이 와해가요, 지금 이재명이가 이끄는 민주당이 수원지검 검사들 탄핵하겠다고 걸었죠. 그것 때문에 검사들이 좀 일심동체로 가고 있는데 이 서울중앙지검 검사들이 이렇게 그럼 우리는 법악이냐 하고 사표 쓰고 나가면은 수원지검 검사들도 탄핵으로 몰리게 됩니다. 지금 이원석도요, 이 서울법대 나온 친구들이 참 똑똑한 것 같은데 아, 아는 건 많지. 근데 세상을 보는 국량하고 그 다음에 자기를 헌신할 수 있는, 자기가 살고 싶으니까 법불아귀랑 그러면서 이재명이나 문재인한테 적용 안 하는 거죠. 이게 똑똑한 사람일수록 그렇게 자기 보호 본능이 강합니다. 한동훈도 마찬가지고. 지금 험하게 이재명과 싸울 수 없으니까 국민을 설득해서 국민의 등을 어, 국민의 힘을 받아서 가겠다는데 지금 국민 쳐다볼 시간은 없어요. 시간도 없고 축차 투입하는 것도 바보고 언제 협상을 해? 협상할 것도 해봐야 어 그래 너 특검법 만드는 거 똑같지. 그럼 삼자 특검법 중에 요거 하나 조항 넣을 테니 동의해 안 해? 언론 동원하고 엠비씨 동원해서 왁 떠들면은 한동훈은 바보 됩니다. 장개석은 강한 힘을 갖고도 바보가 됩니다.
한동훈, 대한민국의 장개석이 되지 마라. 합의할 수 있다, 협상할 수 있다. 천만의 말씀. 이거는 제삼자, 강력한 미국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지금 대한민국 정치계에서는 국민의힘은 물론이고 민주당까지 짓누를 만한 세력이, 물론 국민이 할 수 있지. 근데 국민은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한테 기울었어. 안 된다고. 이번 국힘당 선거에서 한동훈을 뽑아준 국민들이 있지만 그거는 보수 세력의 국민들에 한해서고 전체 국민으로 가게 되면 이재명 지지 세력이 더 많다고. 국민한테 뭐 맞춰서 국민들이 미국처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세력, 이스라엘과 이집트 간에 막 압박을 넣어서 합, 합의를 할 만한 존재도 국민은 못 됩니다. 그런데 이미 최민희, 그 다음에 그것도 누구 김, 김승환인가 그런 사람은 계속 이진숙을 찐빠놓으면서 신경전을 펼치고 있어요. 이재명과 저 민주당 세력은 특별한 잡범들이 모인 곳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거길 대고 협상을 한다고? 국공합작 꼴나지 마라 한동훈. 저희 충고입니다. 감사합니다.